보통 제가 이제 중개사들 만나보면 1년 후에 전화했을 때 저를 알아보는 중개사가 있고 누구세요 하는 중개사가 있어요. 그때 고객 경험이 확 달라져요.
음.
아, 얘는 날 기억하고 있구나. 안녕하세요, 중개사님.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봉구 한신아파트에서 중개를 하고 계시는 전덕재 중개사님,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도봉동에서 오늘 부동산하고 유튜브 채널 부동산 온 운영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전덕재라고 합니다.
네. 네. 그 전부터 중개업을 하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러면은, 네.
어떻게 하다가 이 창업까지 하게 되신 건지 그 과정이 조금 궁금해요.
일단은 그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
저는 그 부류는 아니었거든요.
음,
근데 걔네들 막 대학교 잘 가고 취업 잘 되고 막 그런 거 보면서 막 부러웠었는데, 그렇게 저는 이제 취업이 안 되더라고요.
음,
공부를 못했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개업을 하거나 창업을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다른 일을 계속 했어요.
음,
옷을 만들거나 뭐 텐트를 만들거나 이런 일을 하다가 19년도에 이제 아기가 태어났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딱 시기에 맞춰서 사무실이 어려워졌었고 부동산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보조원으로.
중개보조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음.
부모님이 부동산을 하고 계셨어가지고 처음에는 프린터 고치러 갔어요.
아, 네.
근데 그 당시가 19년도, 21년도면은
엄청 오르던 때죠. 자고 나면 1,000만 원씩 오르던 때.
그렇죠.
네.
그래서 그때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프린터기 고치면서 온라인 광고 쪽만 조금씩 봐드렸어요.
음,
왜냐면 저는 옷을 그때 인터넷으로 팔았었기 때문에 광고를 잘한다 하는 분들하고 붙었어야 되는데, 부동산에 와서 광고를 딱 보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하고만 경쟁을 하면 되고 내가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괜찮다는 게?
근데 했는데 괜찮게 또 성과가 나와가지고 옆에서 이제 부모님이 돈 버는 걸 제가 본 거예요.
네. 음.
옆에서. 어? 나 이거 해야 되겠다.
아, 너무 잘 버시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보조원부터 시작을 했죠.
네.
보조원 제한이 많이 되잖아요.
맞아요.
잘 계약서를 못 쓰니까.
네.
그러다 이제 공부를 하게 됐죠.
수험 기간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일하면서 1차, 2차 나눠서 했거든요.
네.
그래서 2년 했습니다.
딱 좋게 붙었네요. 보통 제일 안 좋은 케이스가 첫 해에 우연히 1차가 쉽게 붙었어.
맞아.
개꿀인데? 다음에 2차 떨어져. 그래서 3년 차에 동차 했다가 다 떨어져. <laughs> 그래서 보통 4년 걸리더라고요. 주로 지금은 이제 중개하시는 종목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아파트, 오피스텔, 그리고 상가 이렇게 세 개 위주로 하고 있고요.
네.
저희 사무실은 원투룸부터 분양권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젊은 중개사다 보니까 영업 방식이 조금 색다를 것 같은데.
일단 뭐 물건이 들어오거나 손님 접수가 되면은 사무실 팀원에서 공유 완벽하게 하는 편이고요.
네. 네.
일단 여기에서 1차적으로 소화가 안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쪽으로 다른 부동산으로 넘어가는데 정말 밀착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광고를 조금 다르게 하신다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어떻게 다르게 하시길래 좀 차별점을 주시나요? 네.
19년도, 20년도에는 네이버 부동산만 잘해도 됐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지웠다 올리고 지웠다 올리고 이거 그래서 그것만 했어도 괜찮았는데 요새는 뭐 그거는 거의 기본으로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한 건에 1,800원 들잖아요.
네, 1,900원.
2,300원인가? 그 매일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럼 매물 한 개면 한 달에 6만 원 드는데.
네.
그거 하시는 거예요?
네.
그 상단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연락이 오는 거예요?
맞습니다.
꿀팁인데? 근데 지방은 잘 안 해요, 그렇게. 한 달에 한 번씩 하는데, 서울은 너무 치열하다 보니까.
아, 그래요?
그러면 나는 좀 청년 중개사니까 이런 게 좀 더 뛰어나다, 이런 거 있을까요?
네. 지금 뭐 블로그, 유튜브 하고 있고요. 일단은 대응이 빠른 편입니다. 저희 사무실은 대응이 엄청 빠른 편이고요.
네.
손님들이 그 처음에 딱 전화, 뭐 상담부터 시작이잖아요.
네.
상담부터 잔금 입주까지 한 명이 다 맡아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진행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뭐 다른 부동산들도 많이 하시겠지만 대출부터 등기까지 네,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책임감 있게 쭉 해주시는군요. 뭐 사진 촬영이라든가 영상 촬영도 이렇게 하시나요?
네.
그런 것들은 사실은 좀 어렵잖아요. 전문 프로그램을 좀 써야 되기도 하고.
그래서 부동산 하기 전에 그때 배웠었던 포토샵이나 이런 것들이 도움이 많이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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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매도왕 그 집 빨리 파는 서비스 하는데 라이트룸 아시죠?
음,
사진을 보정하고 안 하고가 진짜 하늘과 땅 차이더라고요.
음,
이게 그냥 단순히 어플에서 밝기랑 컨트라스트 올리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음,
어두운 영역만 밝게 해서 이게 같은 집이 맞아?
음,
할 정도로 다르더라고요.
음,
진짜 집 사진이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매도자분들은 막 다 엉망으로 카메라 렌즈를 좀 닦고 찍어야 되는데 <laughs> 막 뿌옇게 이렇게 나오니까 찍으러 가고 싶고 그렇더라고요.
음. <laughs> 맞아, 맞아. GPT 요새 쓰는 거 있어가지고 등기를 하나 넣어주면요, 권리 분석을 해가지고.
네. GPT한테 제가 오피스텔 세금을 물어본 적 있거든요. 다 틀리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다 틀려요. 그건 다 틀리고, 왜냐면 우리나라 정부 정책이 너무 이게 자주 엎치락뒤치락 바뀌잖아요.
음, 음,
얘도 갈피를 못 잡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딱 틀린 걸 아는데, 얘는 얼추 어디서 주워 들은 걸로 이렇게 블로그 취합해가지고 정보를 하다 보니까 그런 건 틀리는데, 말씀하신 그 권리 분석은 수학적인 부분, 이게 논리적인 부분이니까 사실은 해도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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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중개사님 블로그를 봤는데 글을 너무 잘 쓰시는 거예요.
네.
아마도 GPT를 이용하셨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거 진짜 중개사가 아니라 수필 작가가 쓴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와, 요즘 저도 솔직히 처음 봤어요. GPT 쓰는 중개사는 처음 봤어요. 저희가 만든 그 통화 요약 앱도 사실은 GPT를 이용한 거예요.
네. 오,
어떻게 되냐면 고객님이랑 이렇게 통화를 하잖아요. 그럼 녹음 파일이 생성이 되죠. 그거를 GPT한테 보내요.
음,
그래서 이게 어떤 내용들을 했는지 요약을 해가지고 저장을 해놔요. 그리고 고객이 찾는 매물들이 있잖아요. 그 조건을 네이버 부동산의 내 매물이랑 매칭을 시켜요.
네.
이 매칭시키는 알고리즘이 저희가 이제 인공지능으로 하는 거고, 다음번에 전화가 왔을 때에는 그 고객님이 통화한 내용이 요약으로 떠요. 따로 내가 저장하지 않아도.
음,
보통 제가 이제 중개사들 만나보면 1년 후에 전화했을 때 저를 알아보는 중개사가 있고 누구세요 하는 중개사가 있어요. 그때 고객 경험이 확 달라져요.
음,
아, 얘는 날 기억하고 있구나. 아예 구체적으로 예, 그때 만기 뭐 2년 남은 뭐 500에 70짜리 월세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그때부터 이제 얘기가 너무 수월해지는 거죠.
음, 음,
그렇지 않고 하나씩 다시 물어봐요. 몇 번지였죠? 몇 호였죠? 그러면 짜증이 나서 아, 이 사람 안 되겠다.
음,
일 못하는구나 하고 컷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런 거를 저희가 보완하려고 캐시콜을 만들었습니다.
어.
중개사님은 고객 관리는 지금 어떻게 하고 계세요?
지금 그 구글 스프레드시트 쓰고 있습니다.
하나씩 매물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럼 이제 보조원이랑 실장님들 계시잖아요.
네, 네, 전부 다 쉐어하고 있고요.
그분들이랑 쉐어도 하시고.
관리 시트가 한 장인데 거기에 이제 매물 정보, 그 다음에 inbound 들어오는 것들 다 들어있어요.
네. 네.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요게 저희가 만든 앱인데 중개사 특화해서 만든 거예요.
네.
그래서 요약한 내용이 다음번 전화 오면은 기본 전화에서 이렇게 팝업 형태로 뜨는 거예요.
음,
그래서 딱 보고, 아, 이 사람 번호 저장 안 해도 그때 통화했던 사람이지. 고객 관리가 이제 자동으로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팝업이 떠요.
음, 네,
중개사 특화해서. 아니면 뭐 백업도 당연히 되는데, 이게 이제 killing feature.
음,
고객이 이제 얘기를 한 매물을 내가 매물이 150개가 있는데 뭔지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은 이제 대표 번호로 보통 올려놓는데 실장님이 업로드한 거야. 난 몰라. 아, 예, 이게 이게 얼버무리잖아요.
아,
그런 것들도 이제 없게끔 바로 이제 매물을 찾아주는 거죠. 고객님 말한 그 매물이 이거다. 팍 뜨게끔 하는 게 이제 캐시콜인 거죠. 그래서 요거는 공유 협업 기능은 아직은 없는데 네이버 매물 연동, 통화 요약, 그다음에 팝업 띄워주는 거 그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네. 괜찮은데요?
네. GPT를 이용하는데 나중에는 이제 저희 자체 모델로 할 생각입니다.